아, 이거 쏘리 쏘리 쳐야겠다 이거는. 쏘리 아이케리.
오케이. 뭐 아이캔이라고요?
왜? Why? Why? Why not? Why not? This game is my carry.
와, 저 판 뻔뻔한 것 봐.
Why not?
S S A U N G I N G.
저렇게
그것도 전, 음, 전 일랭을 상대로?
그런 건가? 어, 아, 그래, 그래요.
어마어마하지.
칭찬.
이거 아 불토 못 참지?
어, 불토 나이스.
음, 지금 나온데 바로 불토 나왔죠.
토구다, 토구.
오케이. 토구 아주 그냥 눈물 흘리게 만들어 드립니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뭔지 모르는데 깼어요. 아, 어그로가 벌써 끌렸네.
루인이 없네요. 댐민.
자, 아,
이거 불멸 호프일 수도 있어요.
하긴.
모든 가능성은 배제. 아, 뭐야?
아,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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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한 칸 남았는데. 이거 너무, 아, 아위, 아위를 뺐구나. 내가 언제 뺐냐?
아니다.
언제 뺐었을까? 어? 나를 내려놔? 숨어야지. 헤헤. 여기 숨으면 안 보이겠지? 헤헤.
체력 회복하고 있어요?
음, 근데 좀 걸릴 거예요. 이제 사십 퍼센트. 와, 개빨라. 도망쳐!
아, 까비. 비켜봐. <laughs>
너무 무서운걸. 자, 나는 약, 약속을 지키러 갑니다.
나이스. 네.
팽민아, 같이 돌리자. 뿡! 미안해. 가운데?
오, 그걸 던졌으면 너무 좋죠. 감사합니다.
아, 어그로입니까? 구하러 갑니다. 지금 이 핫픽이 지금 구하러 갔나? 나 좀 먼데? 어, 어떡하냐? 어, 오케이.
둥글게 둥글게 호!
아, 기발전기 남은 거 승강님이 마무리하시나요?
둥글게 둥글게 호!
오, 긴장돼.
쟤는 근데 왜 내려온 거야? <laughs> 나, 나 계속 어그로 끌고 있는데 굳이 내려와가지고.
음흠.
<laughs> 생각해보니까 희한한 친구네.
정이 많은 거죠. 이제 뭐 내가 어그로 끌게 뭐 이런 거 아닐까?
<laughs> 갑자기 하늘에서 생존자가 떨어져서 깜짝 놀랐네.
<laughs> It's raining man이야?
<laughs> It's raining man.
호! 할렐루야. 야, 토구, 아니 왜 토, 토끼를 안 써? 아, 그 도끼를 안 써 왜?
그는 도끼가 없는 게 아닐까요?
아, 아, 물토 폭탄.
야, 도구 좀 약오르겠다.
음흠. 어? 이 타이밍에?
내리겠지! 때리겠지! 한 방 있을지도 모르는데. <laughs>
나 이제 한 방 깼어요.
나이스.
이거 내가 그냥 물만두 때리고 있었거든? 그냥 만두? 근데 얘가 갑자기 붉은색으로 변하더라?
붉은색, 푸른색.
얘 문 열려고 하거든요? 승강님 어그로 쪽에?
오케이.
보고 있어요? 어디짱?
붉은색, 푸른색.
반대편 문 닦아? 혹시 모르니?
어, 반대편 문 쪽으로 와요.
네, 오세요, 선생님.
나가자.
에헤라디야 뽀로로루.
잠깐만.
응?
이거 못 참지.
뭐야 이거? 어, 나도 나도 나도. 어, 안녕?
<laughs> 나 반대문 따야지.
얘 뭐지? 나 돼요?
나갑시다.
오케이. 와, 이거 근데 되게 운이 좋았던 게 나오자 말자 내가 불도 깼고 그냥 물만두 깨고 있는데 그게
아, 아 맞아 맞아. <laughs> 나 한 방 있을 것 같았어 이거.
와 진짜 어 나 아 이거 쏘리 쏘리 쳐야겠다 이거는. 쏘리 아이케리.
오케이. 뭐 아이캔이라고요?
왜? Why? Why? Why not? Yes.
와, 난 진짜 쏘리 아이캐리가 진짜 <laughs> 듣도 보도 못한 단어다 진짜로.
You know me? 아, 왜, 왜? 아니, 아니, 봐봐요. 시작하자마자, 봐봐.
엘렌이 어서오세요.
시작했어.